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알리다의 슬림 스토리입니다. <laughs> 아, 오늘은 삼월 삼십일일, 삼월의 마지막 날이고요. 내일은 사월의 첫날이 되겠네요. 뭔가 마지막 날, 그리고 첫날, 그러면 조금 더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날입니다. 뭐 사실 따지고 보면 매일매일이 소중한 날인데 말이죠. 예, 우리 민요 중에 이렇게 시작하는 민요가 있습니다. 화란 춘성하고 만화방창하니 때좋다 번님네야 산천경계 구경가세. 에, 뭔 소리냐면, 에, 화란 춘성, 에, 꽃이 만발해서 봄이 깊고 만화방창, 에, 그래서 에, 모든 꽃들이 일제히 피어난다. 이런 뭐 봄의 서정을 뭐 아름답게 표현한 시 구절입니다. 어, 이 민요가 이제 현대 가요로 넘어오면서 화란 춘성 만화방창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차차차, 예, 요렇게 불려지기도 했죠. 자, 아니 노지도 못한다니까, 이 아니 놀지는 못한다니까 한번 떠나봅시다. 자, 이번 투어는 어딜 갈 거냐면, 예, 한동안 가보지 못했던 강원도로 갈 건데요. 앞에, 예, 혁준 형님 함께하고 계십니다. 예, 그리고 또 한 분, 음, 백마 선배님 합류하실 건데요. 요 충주에서, 예, 합류를 해서 이렇게 투어 진행하겠습니다. 백마 선배님이 워낙 멋이기 때문에 중간 지점인 충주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자, 차선 변경했고요. 에, 그리고 특별 게스트 한 두 분 정도 더, 에, 보실 건데요. 음, 스포츠터 클럽의 윤지선 리더님이 오실 거고, 또 회원분 한 분 더 충주에서, 에, 인사를 나눌 것입니다. 에, 오늘 개략적인 경로라든가 계획에 대해서는, 에, 백마 선배님 합류하고 나서 투어 진행하면서 다시 한번 브리핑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백마 선배님 기다리고 계시는 충주 식당 쪽으로, 예, 빠르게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
자, 충주에 진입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달천. <laughs> 충주 바로 초입에 달천이라는 동네인데요. 예, 여기서 아주 가깝습니다. 약속 장소가. 예, 약속, 약속을 열두 시에 했는데 저희가 조금 빠르네요. 한 이십 분 정도 빨리 왔습니다. 아이고, 써니양도 보이고. <laughs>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, 선배님.
고생했어요.
안녕하세요.
왜 형님이 먼저 왔노? 우리 일부러 천천히 왔는데.
<laughs> 짠! <laughs>
고생하셨어요.
예, 왜 혼자야?
아, 오시고 계세요.
아,
올라갈 때 혼자 가야 되잖아.
아, 그렇지. 투어 같이 가면 좋은디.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선배님 선물 드려야지.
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?
밥 먹, 밥 먹고.
이거 엄청 길어요. <laughs> 조심하셔야 돼, 바퀴에.
두 번 묶어요, 두 번.
<laughs>
<laughs> 잘해요. 들어 잡혀주세요.
그 가위로 잘라서 드세요.
언제가 언제가 어떻게 될려나 몰라.
예, 좀 전에.
저기 저 한빛여행사에서는 어디 몰래 몰래를 가자며. 그래 이거 뭐 해.
자, 오리 백숙으로 뭐 점심 식사 맛있게 하고 이제 자, 다시 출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요 써니 양하고 우리 요 회원분, 스포츠터 클럽 회원분은 식사만 하고 <laughs> 가시려고 했었는데, 에, 계획이 수정돼서 뭐 어느 정도까지는 같이 투어를 진행하실 것 같습니다. 아, 뭐 그러다가 <laughs> 끝까지 갈 수도 있고요. 자, 충주 시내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에, 우리 써니양 세컨 오늘 맡아주고 있고요. 자, 오늘 로드마스터에는 <laughs> 백마 선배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자, 머플러를 선물로 드렸는데, 아, 휘날리고 다니시네요. 근데 깔고 앉으셨어. 빼드려야겠습니다.
자, 오늘도 변함없이 리어의 혁준이 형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저 포함해서 다섯 명. 예. 슬로우, 슬로우. 자, 다리재 터널. 이곳부터는 제천시입니다. 제천시 백운면 다리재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이 다리재며 박달재며 예, 다 넘어 다녔는데 말입니다. 굉장히 좀 험하기로 유명한 길이었어요. 아, 오늘 그 경로에 대해서 예, 간략히 말씀드리면, 예, 최종 목적지는 고성의 통일전망대로 잡았는데요. 뭐 제가 매번 도전하지만 가다가 돌아오는 길이죠. 예, 우선은 제천 청풍명월호, 예, 제천 청풍명월호 들려서 예, 벚꽃 개화 상황 체크하고, 그 다음 영월, 영월로 갔다가 거기서 태백, 함백산 올랐다가 예, 내려와서 만약에 해가 많이 기울었으면 평창, 봉평 쪽 가서 숙소를 잡을 것이고요. 음, 시간적 여유가 있다 하면 에, 강릉, 속초, 주문진 뭐 이쪽으로 뭐 시간 되는 데까지 올라갈 생각입니다. 아, 여기서 오른쪽으로 빠지면 박달재 옛길이군요. 아, 박달재 옛길 올라가는 길입니다. 자, 박달재 터널입니다. 아, <laughs> 어려서 완행버스를 타고 다리재, 박달재 넘어서 참 외갓집 가던 생각이 많이 나네요. 그땐 참 멀미도 많이 했는데 말입니다. 아, 진짜 날씨도 좋고 시원하게 뻗은 도로 시원하게 달리고 있습니다. 아, 여성분이신데도 굉장히 터프하게 타시네요.
<laughs> 아, 청풍호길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쪽은 와인딩도 아, 재밌고 또 이 경관이 수려해서 라이더들이 많이 찾는 길인데 아직 벚나무에 꽃망울도 안 올라온 상태입니다. 아, 우리 회원님 슈퍼로우 타고 계시는데요. 제, 제 이 전 바이크가 슈퍼로우였는데 굉장히 좋은 차입니다. 가볍고 날렵하고 스포스터답게 좀 스포티하게 이렇게 탈 수 있는 차죠. 아, 제천이 춥긴 추운 동네군요. 아직 벚꽃이 필 기미도 안 보이고 있습니다. 한 보름 이상? 예, 보름 이상 걸릴 것 같습니다. 이 청풍명월길 그 벚꽃 축제도 있으니까요. 예, 체크해 보시고 예, 축제 하실 때 아니면 그 전후에서 한번 바이크 타고 한번 와보십시오. 굉장히 재밌습니다. 이렇게 가끔 산길도 나오고 즐기기 딱 좋은 길입니다. 어, 사람 많네. 예, 이곳은 그 청풍호 관광 모노레일 타는 곳인데요. 아마 예약을 안 하면 탈 수 없을 겁니다. 요 커피숍에서 차 한잔 마시고 그리고 계속해서 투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